안식일을 거룩하게 하라, 그런 주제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미국에 가면 이제 그 동쪽에 동쪽, 일단 서부와 동부로 나뉘어지죠. 동서. 그 동쪽의 남부지방, 동남쪽입니다. 가면 이제 듀크 대학이라고 그 명문 대학이 있어요. 주로 이제 백인들이 많이 사는 곳인데, 우리나라에 이제 하버드, 뭐 예일, 프린스턴 이런 데만 알려져 있지만은 그 버금가는 굉장히 명문 대학입니다. 이 대학의 그 스탠리 하우스와 윌리엄 윌리몬이라고 하는 이제 그 신학부 교수가 있는데, 이 두 분이 공저한 책 중에 한 권이 이제 우리나라에 이제 번역된 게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그네 된 백성, 그런 주제로 번역이 됐어요. 하나님의 나그네 된 백성. 자, 이 책은 이십일 세기 세속화된 사회에서 교회가 어떤 모습으로 존재해야 이 세상을 구원하는 교회가 될 수 있는가, 이걸 신학자들이 이제 진지하게 고민한 어, 위대한 책이에요. 훌륭한 책입니다. 뭐 위대한까지는 안 붙이더라도 굉장히 훌륭한 어, 책이고 어, 한번 읽어볼 가치가 있는 그런 책입니다. 자, 이 책, 이 책에서 두 저자는 미국 교회의 세속화의 시작을 천구백육십삼 년에 사우스캐롤라이나 주의 그린빌이라고 하는 도시에서 있었던 작은 사건에서 찾습니다. 미국은 뭐 우리가 잘 알다시피 청교도들이 가서 이제 신앙의 자유를 위해서 청교도들이 넘어와서 세운 거룩한 나라죠. 뭐 그런 그 다음부터 이제 계속 세속화되어 왔지만은, 특별히 이 사우스캐롤라이나 주 이곳은 천구백육십삼 년도, 제가 태어나던 해인데요. 그 해가 지금으로부터 한 육십 년 전이겠죠. 이 그때까지만 해도 그냥 그 주 자체가 그냥 기독교였어요. 기독교. 이 그린빌이라고 하는 도시는 더욱더 그냥 기독교였습니다. 어, 그래서 법으로 안식일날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상행이 일절 하지 못하게 그렇게 돼 있는 그런, 그 정도로 거룩한 것이었어요. 불과 반세기 전입니다. 아, 이곳이. 그래서 주일이 되면은 모든 상점이 문을 닫았습니다. 심지어는 주유소도 다 문을 닫아가지고, 그러니까 거의 다 기독교인이었기 때문에 주유소도 다 문을 닫아서 주, 미리 토요일날 기름을 넣어놓지 않으면은 주일날 기름 넣기도 어려웠다 그래요. 휘발유 넣기도 어렵다 그러고, 주일날 아침에 그 그린빌이라고 하는 도시의 거리는 주일학교를 가는 사람들이 너무 이제 다 나와가지고 주일학교를 가기 때문에 교회로 거리가 마비될, 마비될 정도로 사람들이 이렇게 붐비는 그런 곳이었어요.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여러분. 육십 년 정도 전에 미국 이 사우스캐롤라이나 주의 그 그린빌이라고 하는 도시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주일날 되면 모든 상점이 다 문을 닫고 주유소도 문을 닫고 거기 있는 사람들은 다 거의 다 교인들이에요. 주일날 교회를 가려고 쏟아져 나오는 사람들로 거리가 붐빌 그런 도시였습니다. 거룩한 도시였는데 사람들은 사우스캐롤라이나의 그린빌에 태어난 것으로도 축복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것은 다 기독교이기 때문에 거기에 태어나면은 다 이 주님 안에서 하나님이 거룩한 자녀로 자연적으로 잘 자라는 것으로 그렇게 생각할 정도로 굉장히 복된 그런 곳이었어요. 그런데 이 두 저자가 말하기를 천구백육십삼 년 어느 날 그린빌에 있는 한 극장, 폭스라고 하는 극장이 정부의 법규를 어기고 주일날 영화관 문을 열었습니다. 주 법규로도 문을 열면 안 되는데 저항을 한 거죠. 어, 그래서 영화관 문을 열게 돼요. 이 극장이 영화관 문을 열었는데 당시에 이제 이 책을 쓴 저자 중에 한 사람도 포함되는데 자기를 비롯해서 일곱 명의 감리교 청년 일곱 명이 주일날 예배 드려야 되잖아요. 주일학교 가서 교회를 들어와가지고 어 이제 눈도장을 찍고 교회 안 오면 이제 혼나니까요. 저도 이제 그 중학교 다닐 때 야구를 좀 보고 싶어가지고 이 중앙 중등부 예배를 오후 두 시에 했어요. 두 시에. 그래서 제가 그때 교회는 잘 다녔는데 두 시에 중요한 게임을 할 때에 교회를 가기가 싫은 마음이 들더라고요. 야구를 보고 싶어서. 그래서 어떻게 교회를 안 가고 야구를 볼까 그러다가 우리 아버님한테 무지 혼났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교회를 어, 얼른 예배를 드리고 왔던 기억이 나는데, 하여튼 교회 안 가면 핍박을 <laughs> 받아서 교회, 교회를 가야 돼요. 어, 분위기가 엄마 아버지가 이제 다 교회 안 가면 진짜 그건 집에 있을 수도 없을 정도로 혼이 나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었으니까 이제 교회는 가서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여러분도 그렇게 자녀들 키우세요. 손자들하고. 어, 주일날 일곱 명의 청년이 그런 분위기 속에 있다 보니까 그것도 뭐 시주가 다 그런 곳에 사니까 안 드릴 수는 없고 어, 예를 와서 얼굴에 교회 왔습니다 도장 찍고 살짝 뒷문으로 나가가지고 이 영화관에 가서 영화를 본 거예요. 영화를 봤어요. 일곱 명이. 그러니까 이런 일은 상상할 수도 없는 거죠. 이 마을에서는, 이 동네에서는. 영화관이 공식적으로 법률로 문을 열으면 안 되는 곳이었으니까. 근데 문을 여니까 그 영화관이 주일날 문을 열기 전까지는 이 청년들은 그런 유혹이 일절 없었기 때문에 그냥 주일날 교회 가서 예배드리기 그냥 너무나 지극히 당연한 거예요. 태어나면서부터. 그런데 갑자기 천구백육십삼 년 어느 날 이 영화관이 문을 열므로 주일날 라이벌이 생긴 겁니다. 청년들의 마음속에 라이벌이 생긴 거죠. 교회 가서 예배드려야 되는데 영화도 보고 싶은 거예요. 그때 존 웨인, 여러분 존 웨인이라는 배우를 아마 알 거예요. 연세 드신 분들. 그 등치 크고 서부 영화 나오는 그 장총 가지고 존 웨인이라는 <laughs> 배우가 나오던 그 영화, 일곱 명이 갈등을 했겠죠. 갈등을 하다가 작당을 해가지고, 야 우리 저 <laughs> 슬쩍 빠져나와서 도장만 찍고 교회 가자, 교회에서 저 영화 보러 가자 그래갖고 영화 보러 갔다는 거예요.
자, 저자들은 이 작은 사건이 이제까지 사우스캐롤라이나 주에서 지켜왔던 주일 성수의 아름다운 전통이 처음으로 깨지는 날이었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누구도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날 교회는 영화관과의 세계관 전쟁에서 최초로 청년 일곱 명을 빼앗긴 거예요. 오늘날은 뭐 무수히 많죠. <laughs> 교회 경쟁자. 교회는 경쟁 자체가 되지가 않아요. 예? 세상이 너무나 어, 화려해서 일곱 명을 빼앗겼다 그렇게 말합니다. 이거는 지극히 이제 그 한 교회 청년들에게 있었던 작은 일이죠. 작은 일이지만 굉장히 상징성을 갖는 어, 사건이라고 이 저자들은 이야기하면서 이 사건을 시작으로 이제 이 사우스캐롤라이나의 교회들의 주일 성수의 아름다운 전통이 무너지기 시작했다. 어, 그렇게 책에서 쓰고 있습니다. 그것은 곧 청교도들이 지켜왔던 그 주일 성수의 엄격한 그 복음주의 신앙이 무너져 내리기 시작한 거죠. 여러분, 그 댐에 네덜란드의 그 어떤 이야기도 있지만은 댐에 그 작은 구멍이 생기면은 맨 처음에 그게 보이지도 않는 조그만 구멍이라서 물이 그냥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그렇게 되지만은 그 구멍을 방치해 두면 어떻게 됩니까? 구멍이 점점 점점 커지고 때, 나중에 댐이 무너져서 밑에 있는 마을이 다 마-, 물에 잠겨서 죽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저자들이 이야기하는 것이 그 작은 것 하나를 시작으로 해서 이제 그 주일은 반드시 교회 가서 예배 드려야 되는 이, 이 거룩한 것이 차츰차츰 아이들의 마음에서도 무너져가기 시작하고 세속사회에서 무너져가기 시작하고 주일날 경쟁자가 생기고 그렇게 되기 시작했다고 어, 이야기를 해요. 물론 이 책은 이제 그 얘기를 집중적으로 다루려는 건 아닙니다. 사우스캐롤라이나 사람들의 착각, 그냥 우리는 기독교 도시기 때문에, 기독교 주기 때문에 여기서 태어난 것만으로도 우리 아이들은 처음부터 죽을 때까지 주님의 신실한 자녀로 자랄 거야. 큰 착각이라는 거예요. 어, 그런 걸 이야기하면서 그 아이들을 교회가 이제는 정말 참 크리스찬으로 만들 수 있는 교회가 되어야 된다. 교회가 어, 세상과의 경쟁에서 이길 수 있는 교회가 되어야 된다. 어, 아이들을 놓고 이제 그런 것을 이제 강조하는 것이고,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교회가 세상을 바꾸려고 하기보다는 먼저 교회 자신이 바뀌어야 된다. 교회가. 그건 어떻게 바뀌어야 되느냐? 교회가 교회가 돼야 된다. 교회가 참 교회가 돼야 된다. 그 말은 교회가 성경에서 말하는 그 교회가 되지 않는 한 교회는 세상을 구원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책의 핵심 주제는 교회의 교회됨이에요. 교회됨. 이 그 주제로 오늘 우리 이제 한국 교회를 볼 때 정말 교회가 교회된 진짜 교회가 얼마나 있느냐 하는 것을 우리가 이제 크게 반성을 하게 됩니다. 이 책을 읽으면서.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이 안식일을 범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책망하는 그런 어, 말씀이에요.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숭배하고 온갖 도덕적인 죄악을 짓게 된 그 근본적인 그 구멍이 어디서 시작됐느냐?
이스라엘의 신앙이라고 하는 큰 댐이 어느 조그만 구멍에서 무너졌느냐? 안식일을 지키지 않음에서 시작이 됐다는 거예요. 안식일. 하나님께서 그것을 이야기해요. 제사 계명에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하라고 했는데 이런저런 일이 생긴 거죠. 오늘 이제 본문을 읽어보면은 그 안식일을 범하게 된 주된 원인이 돈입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예요. 이제 좀 이따 살펴보겠지만은, 그러나 요즘에 이제 이걸 신약 성경 시대에 사는 우리들에게 말하는 주일 성수가 되겠죠. 주일 성수를 이제 어기는데 그걸 하지 않는데 이런저런 일에 하나씩 핑계를 대기 시작하면 그런 핑계는 백 가지 천 가지도 넘어요. 그 다음 작은 것 하나를 양보하면은 그 다음부터 한도 없이 무너집니다. 신앙이 다 무너져 어, 내리게 되는 거죠. 이제 어쩌면 우리 한국교회 상징적인 사건은 코로나 때에 한국교회가 문을 닫아버린 주일날 이 사건이 하나의 상징적인 사건이고, 이 사건 이후에 삼공사공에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아직도 교회에 돌아오지 않고 있고 집에서 인터넷으로 뭐 예배 드린다 그러고 이제 아마 뭐 이 일곱 명의 극장 광고와는 비교도 될 수 없는 이미 댐에 구멍이 큰 구멍이 났다 이런 어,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 우리에게 더욱더 중요하다. 그 청교도들이 맨 처음에 미국으로 신앙의 자유를 위해서 미국으로 갔잖아요. 예? 영국에서 카톨릭, 예, 여왕이 카톨릭을 믿어가지고 무자비한 박해를 받았어요. 카톨릭 교도들에게. 신앙의 자유를 위해서 이제 신대륙으로 넘어가 미국에 가서 이제, 예? 하나님을 마음껏 자유롭게 섬길 수 있는 교회를 세우려고 간 거죠. 그들이 그 배를 타고 최초로 갔던 그 메이플라워를 타고 갔던 사람들이 배를 타고 가다 보니까 뭐 달력도 없고 날짜도 잊어먹고 그러면 안식일을 범할까봐 그게 두려워서 병에다가 돌멩이를 가져가가지고 하나씩 넣으면 일곱 개가 되면 날이 돌아오죠. 그렇게 철저하게 주일을 성수하고 지켰고, 그들 미국 땅에 내려와서 제일 먼저 진 건물이 뭐라 그랬어요? 자기 집이 아닙니다, 여러분. 관공서, 학교가 아니에요. 교회를 졌어요. 교회를. 그런 신앙의 토대 위에서 어, 미국 사회가 건설이 된 거죠. 오늘은 뭐 엄청난 세속화된 나라가 됐지만, 그래서 미국이 복을 받은 거예요. 그 나라가. 그걸 지금 잊어먹어가고 있는 거죠. 잊어먹어가고. 오늘 그렇게 될 때 그 사회가 어떻게 되는가, 좀 있어 하나님 말씀을 하십니다. 자, 이제까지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보내셔서 이스라엘의 우상 숭배와 온갖 도덕적인 죄악들을 지적하시고 책망을 하셨어요. 근데 오늘은 이제 그 원인이 되는 그 큰 이스라엘의 야훼 신앙이라고 하는 엄청난 댐에 이제 그 댐을 무너뜨리는 작은 구멍, 그게 뭐냐면 안식일 안 지킨 것에서 시작된 거고, 그 안식일 안 지킨 그 목적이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하면서 시작된 거예요. 그것을 오늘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십일 절 이십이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루살렘 문으로 들어오지 말며 안식일에 너희 집에서 짐을 내지 말며 어떤 일이라도 하지 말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말을 했다는 거는 지금 안식일에 성문으로 짐이 왔다 갔다 하고 또 안식일날 이 거룩한 하나님 언약 백성들이 짐을 꾸리고 뭐 이런 얘기죠. 지금 문자 그대로 읽으면은 이게 무슨 말입니까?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다 보니까 돈이 필요해 안 필요해요, 여러분? 돈이 필요하다. 그 거기까지는 괜찮죠. 돈은 다 필요하죠, 우리 누구에게나. 뭐 교회도 돈이 필요해요. 하나님이 하려면 이거 다 어디서 나와 이런 게 다. 돈 없으면 뭐 교회 자체가 존재할 수가 없어요. 돈이 필요한데 중요한 거는 경계선을 넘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돈을 사랑하게 되면 큰일 납니다. 돈을 사랑하지 말라 그랬죠. 돈은 필요한 것이지 돈을 사랑하게 되면 돈이 하나님이 돼요. 그래서 돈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다 그랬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신 거예요. 돈을 사랑하는 순간 하나님은 돈 밑에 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게 인생의 목적이 되는 게 아니라 돈 버는 게 인생의 목적이 되고 하나님은 돈 벌게 해주는 수단이 됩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 하나님 돈 벌게 해주세요. 근데 돈이 잘 안 벌려. 그럼 하나님 원망하고 없다 그러고 교회 안 가고 기도도 안 하고. 지금 우리나라 사람들 신앙 이런 기복신앙이에요. 하나님이 목적이 아니라 돈이, 돈이 목적이고 돈 벌기 위해서 하나님은 이게 수단이에요. 수단. 돈 벌게 해주는 기계가 돼야 돼. 예? 그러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돈 주세요. 안 줬어. 생활이 어려워. 그럼 막 원망하고 하나님 어디냐 그러고 어? 이런, 이런 지금 미신, 미신을 믿고 있다고, 미신을. 자, 이스라엘 사람들이 돈을 돈을 벌어야 되는데 상행위를 이제 장사를 해야 돼. 그러니까 농사만 져가지고는 이게 그렇게 큰 돈이 안 벌려요. 그러니까 무역을 해야 되잖아요. 장사를 해서 이제 돈을 벌어야 되는데 장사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주변 사람들하고 이제 무역을 해야 되잖아요. 거래를. 주변 사람들은 이방 사람들이에요. 안식일 지키고 뭐 이런 개념 자체가 없는 사람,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그들은 어떻게 해요? 안식일이 토요일인데 토요일 날도 장사, 상행위가 더 활발하게 이루어져. 근데 하나님께서 뭐라 그랬어요? 안식일에 아무 노동도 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 예배 드리는 데 집중하라 그랬어요. 이제 맨 처음에 그렇게 살았겠죠. 근데 계속 보이겠죠. 저 옆에. 안식일에 이렇게 장사를 해 돈을 버는데 돈이 이제 마음속에 들어오기 시작하니까 이게 맨 처음에 갈등이 느껴지지 않았겠어요? 그러면서 이제 무너진 것이죠. 예? 그러니까 이방 사람들하고 무역을 하려고 안식일은 성문을 닫고 오리상도 가지 말라 그러는데 구약에서는 예배를 드려야 되니 성문을 열고 이방인들이 이제 막 옆에 사람들이 짐을 싣고 성 안으로 들어온다는 거는 장사로 들어오는 거 아니에요? 그럼 여기서는 또 자기 물건 팔아야 되잖아요. 또 사고 팔고. 그러니까 집에서 짐을 쌓고 이것도 팔고 이런 장면이에요. 지금 여기 나오면 하나님이 그것을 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을 하는 거예요. 이 모든 근저에는 그 마음속 깊은 곳에 뭐가 있냐면 돈이 있는 거죠. 돈. 돈에 대한 욕심, 예? 탐욕과 욕심, 돈을 더 많이 벌고 싶은, 갖고 싶은 그 마음입니다. 그래서 돈에 대한 탐욕이 생기면 그것은 이미 신앙이 이만한 구멍이 생기, 생긴 거예요. 그건 이제 터지게 돼 있어요. 그 신앙은 무너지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하면 하나님 말씀도 어기고, 이 안식일을 지키라는 건 십계명 말씀이에요. 사계명인데 인간에게 주신 가장 중요한 계명 중에 하나. 사계명도 다 지키지 않아요. 자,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모든 죄악과 우상숭배와 이 도덕적 죄악의 그 뿌리를, 이스라엘의 신앙의 근본을 무너뜨린 그 뿌리를 안식일을 범하고 장사한 데서 찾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명령함 같이 안식일을 거룩하게 할지어다. 예? 장사하지 말라는 거예요. 안식일을 거룩하게 해라. 내가 네 조상들에게 말한 것처럼. 조상들에게 말한 게 뭐 십계명이죠. 출애굽기 이십 장 팔 절 십일 절에 하나님 분명히 말씀을 하셨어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안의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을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이 말씀에 보면은 뭐 자세한 건 제가 십계명 강의한 것 홈페이지에서 참조해서 들어서 다시 한번 공부해 보시고요. 강조한 게 뭐예요? 기억하라와 거룩하게 지키라죠. 예? 기억하라, 거룩하게 지키라. 기억한다는 건 뭐 잊지 말라는 거예요. 청교도들은 이 말씀대로 잊지 않기 위해서 배 위에서 돌멩이를 하나씩 집어넣으면서 어, 주일을 성수하고 주일은 아무것도 안 했죠. 그 땅에 도착해서도 역마차를 타고 그 서부로 이제 동부에 도착해서 저쪽 영국에서 오려면 동부에 도착하잖아요, 사람들이. 그럼 서부로 오려면 엄청난 시간이죠. 지금 비행기로 세 시간 걸리는 거리인데 서부로 오려면 그 역마차 타고 계속 많이 갔죠. 금을 얻으러 가기도 하고 살러 이제 캘리포니아 쪽으로 가는데, 가다가 다른 사람들은 가도 청교도들, 신실한 그리스도인들은 주일이 되면은 가지 않았어요. 그날은 가다 멈춰 서서 거기서 예배를 드리고 쉬었어요. 철저하게 그 사람들이. 기억하라, 기억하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신약의 안식일은 주일이에요. 주일날. 주일을 기억하라, 잊지 마라. 그걸 기억해야 그날 다른 약속도 안 하고 다른 스케줄이나 일절 잡질 않아. 이게 한번 무너지면, 이런저런 핑계로 무너지면 그 다음에는 다 무너져요. 왜? 한번 어떤 것으로 예배를 두면은 그 예배는 백 가지도 계속 더 생겨요. 그 비슷한 일들이. 그래서 아이들을 키울 때도 주일날 예배 가지 말고 학원 가. 큰일 날 일입니다. 그 아이 나중에 무신론자 돼요, 이제 진짜로. 예? 공부 때문에 주일날 교회 안 가도 된다면은 나중에 커가지고 교회 안 갈 일이 백 가지 더 생긴다니까요.
예? 이게 큰일이에요, 우리 한국교회 부모들이. 주일날 가서 예배드리게, 예배드리게 해야 돼요. 예배드리게. 기억해라. 그 다음에 기억해야 돼. 거룩하게 지키잖아요. 거룩하게 해야 한다는 말은 뭐 여러분 많이 들었죠. 구별한다는 말이라. 예? 나머지 육 일과 엿새 날과는 구별하라니. 구별. 구별해라. 예? 그래서 엿새 날은 뭐라 그랬어요? 힘써 일하라 그랬잖아요. 그래, 돈 벌어. 엿새 날은 게으르지 말고 힘써 일해라. 그러나 안식일은 기억해서 구별해서 거룩하게 해야 돼. 거룩하게. 그날은 누구의 날이에요? 하나님의 날이에요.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날이에요. 제일 중요한 게. 지난번 코로나 때 이렇게 되, 되고 보니까 어떤 목사나 뭐 신학했다는 친구들이 아예 안식, 예수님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지도 못하고, 아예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서 있습니까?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서 있습니까? 아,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서 있는 건데 왜 꼭, 꼭 이제 코로나도 교회로 사람을 위한 거지 뭐 안식일을 위한 거예요? 이렇게 이런 말을 하더라고. 교회 안 가도 된다고. 예? 그 사람을 위한 게 뭐예요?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서 있는 거죠. 그럼 그 사람을 위한 게 뭐예요? 교회 안 가고 예배 안 드리는 게 사람을 위한 거예요? 쉬는 게? 하나님 앞에 가서 예배 드리면서 안식을 누리는 게 사람을 위한 거다. 그 말이에요, 예수님 말씀은. 예, 엉뚱한 얘기를 어, 그렇게 하고 있더라고요. 그날을 거룩하게 지켜서 그날은 온전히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날에 그 예배를 드릴, 드리는 것이 그 사람에게 가장 좋은 일이에요. 그래야 하나님이 복을 주시고 안식을 주시기 때문에. 예? 아, 안식일이 사람을 위한 거야? 사람이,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서 있는 거야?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 있는 거야? 아, 사람이 더 중요하다고 예수님 말씀했는데, 아, 내가 힘들면 안 가도 되지? 뭐 이런 이거 엉뚱한 얘기라는 거야. 말도 되지도 않는. 예? 그 사람에게 가장 유익한 게 뭐예요? 하나님 품에서 쉬는 거예요. 이제 좀 이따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 복을 주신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제 다시 한번 이 어려운 시기를 뭐 우리 교회도 겪었고 다 겪은 이후에 하나님 앞에 이제 주일 성수부터 우리가 바로 해야 되겠다. 이 말씀 우리가 가슴에 새깁니다. 큰 교회들이 문을 닫을 때도 아이들 다 교회 안 나올 때도 우리 아이들이 이 부로 나눠서 주일학교를 다 드렸어요. 우리 아이들 이 부로. 예? 그래서 우리 아이들은 진짜 그 막 몇십만 명 퍼져가지고 진짜 교회 이십 명 오고 이제 그렇게밖에 할 수 없을 때를 제외하고는 큰 교회들 예배 안 드릴 때 우리 다 예배를 드렸어요. 하나님 앞에. 그 아이들이 주일 성수하고 교회 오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그래서 여러분, 이것이 주일 성수 오늘 안식일이지만은 우리 각 개인에게 다른 일일 수도 있어요. 내가 하나님 앞에 다른 어떤 것이 내 구멍일 수도 있습니다. 그걸 방치해두면 다 무너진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내 삶의 모든 부분들 구멍이 난 부분이 있지는 않은지, 뭐 저 자신부터가 우리가 철저히 점검하고 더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그 다음에 말씀을 하셔요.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는 사람들에게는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어요. 이십오 절 이십육 절 한번 읽어봅니다. 다윗의 왕위에 앉아있는 왕들과 고관들이 병거와 말을 타고 이 성문으로 들어오되 그들과 유다 모든 백성과 예루살렘 주민들이 함께 그러할 것이요 이 성은 영원히 있을 것이며 사람들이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에 들린 곳과 베냐민 땅과 평지와 산지와 네게브로부터 와서 번제와 희생과 소제와 유향과 감사제물을 여호와의 성전에 가져오려니와. 이게 안식일을 지키는 사람이 이렇게 해주겠다는 거예요. 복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이게 보면은 이 이미지가 지금 네 가지 이미지가 나오는데 번영과 평화와 풍요와 감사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여기 네 가지. 그러니까 이 네 가지가 뭐예요? 하나님 복을 주셨을 때 다 있는 일이죠. 이렇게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지키면, 예? 안식일을 거룩하게 구별해서 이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리는, 예배 드리는 사람들은 하나님 이렇게 복을 주신다 그랬어요. 그런데 오늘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안식일을 안 지켜요. 성문을 열어놓고 돈이, 돈 버는 게, 예? 돈이 왔다 갔다 하는데 오늘 하루 안 쉬면 얼마를 더 버는데 이래가지고 안 했어요. 이십칠 절에 하나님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안식일에 짐을 지고 예루살렘 문으로 들어오면 내가 성문에 불을 놓아 예루살렘 궁전을 삼키게 하리니 그 불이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그 성전 문으로 자꾸 이제 상경하러 왔다 갔다 하는 그 문을 불질러 버리고 성을 무너뜨려 버리겠다는 것은 그 하는 일, 돈 버는 모든 일을 다 무너뜨려 버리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 오늘 그렇게 여기 분명히 말씀해 주셨잖아요. 한 가지만 이제 말씀을 드리고 설교를 마치려고 그러는데, 저희 이제 그 작은 누님의 친구분이 계십니다. 친구분이 계신데 이제 한번 말씀드렸을 거예요. 맨 처음에는 이제 그 양봉을 남편하고 양봉을 하다가 이제 양봉이 잘 되지 않으니까 어 나중에 이제 어떻게 남대문 시장에서 어린이 한복 그런 걸 이제 받아가지고 그 자수를 놔서 이제 다시 주는 일을 했는데, 이분이 아마 손재주가 뛰어나가지고 자수를 너무나 잘 나. 예? 이게 좀 유명해져서 남대문 시장에 나중에 이제 자기가 물건을 갖다가 이제 더 많이 하고 더 많이 하고 막 자수 나가지고 금자동화, 옥자동화 이런 거 나가지고 이제 막 남대문 시장에서 엄청 잘 팔린 사람인데, 한번 우리 집에 온, 온 것이 제가 기억이 나는데, 어우, 좋은 차를 사가지고 어려운 사람 <laughs> 와서 막 자랑을 할 정도 돈도 엄청나게 벌고 어, 그랬었어요. 근데 어느 날 하루 와서 이제 간증을 하기를, 그러다 보니까 하루에 버는 돈이 엄청난 거예요. 수백만 원씩 버는 거예요, 하루에. 그렇게 하다 보니까 맨 처음에 이제 하나님께 감사했죠. 어, 이거 다 망했다가 양봉하다 망했는데 어, 이거 해가지고 이제 돈을 버니까. 근데 주일날 아까워지는 거예요. 주일날 더, 더 잘 나가는 거예요. 예? 주일날 안 쉬면은 엄청나게 돈을 많이 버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주일날 안 쉬었대요. 자기 어리석음을 이제 후회하면서 간증하는 겁니다. 그랬더니 그 다음부터 어떤 일이 생기냐면은 그 잘 나가던 한복에 판로가 다 막혀가지고 하나도 안 나가더라고요. 예? 그래서 돈이 안 벌려. 하나도 안 나. 그때는 자기 깨달았다는 거예요. 야, 이게 정말 인간이 이렇게 어리석구나. 내가 이때까지 잘 된 건 하나님이 판로를 열어주셔가지고, 예? 그게 잘 된 건데 그걸 모르고 하루에 돈 더 벌겠다고 안식일 아까워. 이거 몇백만 원 버는데, 예? 그날 일을 했더니 하나님 탁 막아버리니까 다 막혀버려. 그 생각이 지금도 쟁쟁하게 나요. 이 말씀을 드려요. 우리가 물론 무슨 뭐 하나님 앞에 가서 돈 많이 벌기 위해서 안식일 지키는 게 아니죠. 하나님도 답답하니까 이 말씀을 하신 거죠. 예? 그 안식일을 쉬고 온전히 예배 드리면 내가 그 삶을 책임져 줄 텐데 이렇게 어리석으냐 그 말이죠, 하나님 말씀이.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제 이거 여기서는 이제 주일 성수고 여기 나오시는 분들은 뭐 다 주일 성수하시는 분들이죠. 예, 이 말씀뿐만 아니라 내 삶에 있어서 이런 구멍 나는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꾸 타협하고 그 하나가 하나로 끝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구멍이 된다는 거예요. 예? 천구백육십삼 년에 일곱 명의 청년들이 예배 시간에 몰래 빠져나가서 영화를 보고 그것이 결국 세속화의 시작이었다고 하는 이 신학자들의 통찰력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더욱더 하나님 오실 때 오심이 가까워질 때까지 지금 많이 흐트러져 있습니다. 코로나 이후에 더욱더 우리가 이 청교도 신앙의 그 굉장히 중요한 신앙을 우리가 본받은 한국교회인데 그들이 지켜왔던 신앙의 가치들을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에서 더욱더 지켜가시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두 가지를 기도합니다. 주일을 기억하고 다른 육 일과 구별하여 거룩한 날로 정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일에만 집중하게 하소서. 나와 온 가족이 그렇게 하게 하소서. 두 번째, 돈보다 세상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을 더 사랑하게 하소서. 기도하겠습니다.